일회용 고무장갑과 마스크의 조형적 특성을 활용하여 전체 화면을 자유롭게 연출 표현하시오. 안녕하세요, HandsomeDrawing 시청자 여러분. 매해 여름이면 동덕여자대학교에서 실기대회가 개최되었는데요. 이번에는 안전위생상 공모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공모전도 지난 합격작들과 수상작들을 토대로 고무장갑의 물적 특성, 그리고 마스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라인을 살려서 조형성 있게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색채가 자유일 경우 좋아하는 색을 막 쓰게 되면 어느덧 무지개가 생기게 될 텐데요. 명도 대비, 한난 대비, 보색 대비 등을 활용하여 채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동덕여대는 경쟁률이 무려 칠십 대 일을 넘길 만큼 실기력이 중요한 학교인데요. 높은 경쟁률을 뚫은 동덕여대 합격생이 그린 시범 영상, 그럼 시작합니다.